감독님께 좀 드리고 싶은 질문이, 사실 이보영 씨가 되게 능동적인 캐릭터를 많이 하셨잖아요. 근데 이번 그 아까 말씀하시기를 자기 굉장히 수동적이었고 옆에서 많이 터지는 걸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걸 말씀하셨는데, 왜 이보영 배우를 이 주연 배우로 선택을 하셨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좀 궁금하고요. 두 번째로 그 이민재 배우 같은 경우는 지금 또래 배우들과 많이 촬영을 하셨는데 이번에는 대선배들과 많이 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부담감이 없었는지, 또 어떤 마음으로 촬영을 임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먼저 감독님부터 이보영 씨를 캐스팅한 이유.
어, 네 분 각각 다 캐스팅된 과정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이보영 배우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희 드라마가 사십 대 주부에게 생긴 어떤 위기 같은 이야기인데, 이런 이야기라고 했을 때 이보영 배우님을 빼놓고 사실 생각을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기존에 해오셨던 연기도 물론 너무나 좋고 우리 모두 알고 있잖아요. 전 국민이 믿고 보는 배우시기도 하고. 그래서 처음에 캐스팅 제안을 드렸을 때가 대행사 촬영 중이었는데 굉장히 바쁜 와중에 대본 보시고 아, 재밌게 봤다라고 연락을 주셨을 때 정말 너무 기뻐서 약간 눈물이 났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가 이제 제가 작가님들과 유보라 크리에이터님과 같이 이 작품을 준비한 지가 일 년이 좀 넘었을 때인데 그동안의 고생이 다 위안을 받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게 이보영 배우님의 선택을 받았다니, 그 사실만으로도 너무 좋았고요. 또 현장에서 또 너무 나이스하셔서 현장까지 재밌었던 경우고요. 저희 이무생 배우님 같은 경우에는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수동적이라고 했는데 왜 능동, 수, 능, 능동, 수, <laughs>
근데 수동적이든 능동적이든 사실 이보영 배우님을 빼놓고는 사실 캐스팅을 생각할 수가 없어요.
네. 아, 근데 제가 리액션을 받아서 수동적인 역할이지 당하고 나서는 또
네.
능동적인.
울버린처럼 <laughs> 하고 능동적으로 움직이기는 해요.
<laughs>
네.
그러니까 평소에 능동적인 어떤 역할을, 주체적인 역할을 많이 하셨는데 이번에는
네, 근데 상황에 끌려가는 거에 대한 수동적인 답답함이 있었지 또 능동적으로 또 이제 반격을 하죠.
네, 맞습니다. 그 수동적이기만 한 인물은 아니고요.
네.
아까 보통 사람이 아니라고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또 상황을 돌파해내는 힘이 있는 인물이거든요. 그건 나중에 드라마에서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
네.
이무생 배우님 같은 경우에는, 어, 제안을 드린 뒤에 대본을 되게 꼼꼼히 보시고 저희 드라마 안에 있는 많은 미스테리나 비밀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준비해서 미팅에 오셨어요. 그동, 그 뒤에 이제 미팅을 몇 차례 하면서 이무생 배우님께서 의문을 주셨던 거를 답변을 하기 위해 저희가 뒷얘기를 더 촘촘하게 고민을 할 수 있었던 기회였어요. 그래서 미팅 때 주신 아이디어를 어, 이거 너무 좋은데? 해서 대본에 반영한 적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보영 배우님과 이무생 배우님이 진용이 꾸려졌을 때, 와, 요런 이야기에서 이보다 캐스팅이 더 좋을 순 없다. 너무 잘 됐다라고 모두가 기뻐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청아 배우님 같은 경우에는 그 사실 제가 이청아 배우님의 개인적인 팬이에요.
네.
그래서 너무 같이 하고 싶어서 제안을 드렸는데 처음에 한번 거절을 주셨었어요. 근데, 네, 근데 대본을 그 뒤에 이제 계속 보는데 이청아 배우님 외에 다른 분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바쁘실 수 있죠. 네.
그래서 너무 아쉽고 캐스팅이 너무 하고 싶어서 소속사 대표님께 개인적으로 부탁을 드렸습니다. 한번 이청아 배우님과 식사 자리 한 번만 만들어줄 수 없겠냐. 제가 어떻게든 설득을 해보겠다. 그래서 같이 식사를 하면서 저희 드라마에 대해서 열렬히 말씀을 드려서 배우님께서 허락해 주셨을 때 너무 기뻤습니다.
아, 그, 그게, 그게 아니고요. <laughs> 제 캐, 제, 왜 그러냐면 제 캐릭터가 이게 대본이 너무 재밌는데 초반에 많이 안 나온다고는 얘기해도 되잖아요.
우와.
그렇죠? 초반에 너무 이제 많이 안 나와서 아, 이게 내가 뒤에 이제 어떤 연기를 하게 되는 인물인지에 대한 뭐가 이제 별로 없어서 아, 제가 이것까지만 읽고서는 이 인물이 어떻게 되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라는, 그러나 책은 너무 재밌습니다라는 얘기를 드렸었고, 그래서 그 뒤에 한 두 권을 더 주셨어요.
고민.
그랬더니 이제, 이제 끊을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더 봐야 되겠는 거예요, 대본을. 그래서 이제 감독님을 뵀을 때 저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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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궁금합니다. 그때 미팅할 때 이제 그 얘기를 해주셨어요. 지금 이무생 배우님과 굉장히 비슷한 접근이라고, 아마도 이제 이 둘이 현장의 질문 살인마가 되지 않을까. 근데 제가 이번 촬영 끝나고 감독님한테 이제 그 말씀 드렸어요. 그때 저를 다시 한번 만나자고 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그랬습니다.
결론적으로 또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민재 배우. 네.
아, 네, 이민재 배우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오디션을 통해 캐스팅을 한 경우에요. 저희가 이 역할로 오디션을 되게 많은 분들을 봤는데 사실 이민재 배우님 같은 경우에는 그때 오디션장에 있던 사람들이 만장일치로 최고다, 질문, 의문을 가질 것도 없다 라고 할 정도로 너무나 반짝반짝 빛나는 친구였고요. 오디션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현장에서도 어, 이렇게 좋은 에너지가 있는 배우를 만나서 너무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자주 했던 배우였습니다.
네.
같이 작품을 하게 돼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자, 오른쪽도 함께 바라보시겠습니다.
그이가 진짜로 원했던 게 뭔지 제가 알아낼 겁니다.